안녕하세요, 민양언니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샤랄라 망사 쉬폰 원단을 이용을 해서 예쁜 꼬리 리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 소개를 시작할게요. 자, 먼저 원단을 3장을 준비를 해주시는데요. 꼬리는 저는 60cm로 했어요. 더 길게 하고 싶으시면 더 사이즈는 늘리시면 되고요. 위에 들어갈 기본링 2장은 34 한 장, 그 다음에 30 한 장, 이렇게 2장을 준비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원단을 열 처리를 다 할게요. 얘는 오간디 소재라서 열 처리하실 때 조금 잘 타요, 이런 원단들은. 그래서 열 처리하실 때 조금 주의해서 하시지 않으면 얘네가 호로록 타버릴 수도 있어서 조금 신경 써서 열 처리를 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꼬리는 일단 두시고요. 34랑 32랑 두 장을 기본 링을 만들어 주시는데 반으로 접으셔서 자국을 내주신 다음에 얘도 앞뒤가 있으니까 구분을 잘 해주시고요. 가운데 표시하신 부분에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. 그 다음에 떼서 양쪽 끝을 반 붙여주시고 나머지 부분도 반 붙여주시고 이렇게 기본 링 베이직 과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나머지 하나도 똑같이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베이직으로 만들어준 리본이 두 개가 완성이 되었으면 이제 주름을 잡아주실 건데요. 철사로 가운데 부분을 그대로 철사주름 잡아주시고 뒤에서 두 바퀴에서 세 바퀴 해주신 다음에 리본 양쪽 모양이 잘 나오고 중심에 잘 왔으면 니퍼를 평평한 부분이 리본 쪽에 닿도록 해서 그대로 재단을 하시고 그대로 눌러주시고요. 나머지 하나도 똑같은 방법으로 주름을 잡아주시면 되세요. 가끔 두 개 같이 주름 잡으면 안 돼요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두 개 같이 주름을 잡아봤는데 볼륨이 확실히 덜 합니다. 그래서 각각 잡으시기를 추천을 드려요.
자, 그 다음에 우리 꼬리 있죠? 꼬리도 주름을 잡아주실 건데 꼬리는 반 접어서 반 되는 부분만 따로 주름을 잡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3개의 원단이 이렇게 주름을 다 잡는 과정까지 다 마쳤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리본을 각각 합체를 해주실 건데요. 원래는 철사주름 양쪽으로 2cm 쭉 총 한 4cm 정도 글루건을 쌓아주셨잖아요. 이때까지는. 근데 이런 얇은 소재 원단들은 그렇게 하시면 이 위에 올렸을 때 여기에 글루건이 다 보이겠죠. 그래서 얘는 철사 부분만 이렇게 중심 맞춰서 붙여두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나는 꼬리 리본 싫다 하시면 이렇게 해서 그냥 마무리 하셔도 되고요. 오늘 만드는 건 꼬리 리본이니까 리본도 앞뒤가 있으니까 앞뒤 확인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철사끼리 다 합체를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여기 철사 부분 꼬리 부분 붙이셔서 그대로 합체. 자, 이렇게 해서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리본은 내가 만든 리본을 그대로 한 바퀴 원단을 둘러볼 건데요. 기존 이 사이즈의 리본을 그대로 뒤에서부터 타이트하게 잡으셔서 한 바퀴 감아 볼게요. 그러면 한 이 정도. 자, 그 다음에 글루건을 싸서 뒤에서부터 붙여주시고 그대로 한 바퀴 감아주시면 됩니다. 조금 더 자를게요. 조금 길게 재단이 된 것 같아서. 그 다음에 열 처리까지 해주시고 붙여주세요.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뒤로 이렇게 젖혀진 부분을 앞으로 빼주시면 좀 더 예쁜 모양의 리본핀이 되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핀대만 붙이시면 되시고, 자, 이번에는 이제 핀대를 붙여서 마무리를 해줄 건데요. 집게핀에다가 붙이셔도 되는데 집게핀 영상은 많이 있어서 이런 빼빼로 핀대를 한번 써보도록 할 거예요. 이 위아래가 다른 리본들의 주의점은 핀대를 잘못 붙이면 이런 리본이 됩니다. 꼬리가 위로 가버리는 리본이 돼요. 그래서 그거 주의하셔서 저는 이렇게 얇은 빼빼로 핀대에다가 가운데 홈에다가 한 방울 쏴주시고 뒤에 먼저 고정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젖혀서 붙여주실 때 핀대에다가 글루건 붙이시고 리본을 통째로 다 누르시면 글루건이 앞에까지 다 티가 나서 마지막 거 한 장만 잡으시고 이렇게 붙여주세요. 손이 조금 뜨거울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다 그대로 눌러버리면 맨 앞에 있는 리본까지 글루건이 다 묻어버리는 사태가 발생을 합니다. 이렇게 반대편도 확 젖혀서 글루건 싸서 맨 뒷장에 가운데에 맞춰서 가운데 한 장만, 마지막 거 한 장만 이렇게 손 조심하셔서 붙여주세요. 이렇게. 짠! 이렇게 해서 예쁜 샤랄라 꼬리를 가진 꼬리 리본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기존에 민양언니 유튜브에 꼬리 리본이 한 두 작품 정도 올라가 있는데요. 그 작품들보다 좀 더 쉽고 간단하게 만드실 수 있는 작품입니다. 요 보라색은 다음 화면에 우리 현아가 하고 있는 사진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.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